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버거형의 낙태 관점 그리고 정우성 씨 사건에 한번 대입을 해보시죠. 낙태 의견을 밝히는 사람은 미국의 스탠드업 코미디언인 데이브 샤펠입니다. 그리고 자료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 데이브 샤펠의 뼈 때리는 이야기 중 일부 내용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보시죠. 나는 낙태에 찬성하는 건 아니야. 찬성하진 않지만 반대하지도 않는다고. 그건 상황에 따라 달라. 내가 누굴 임신시켰느냐에 따라 달린 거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랑하고 결혼할 상대였다라고 한다면 낙태하지 말아야 하고, 사랑하지도 않고 결혼할 생각이 없는 상대였다면 낙태에 동의한다는 말로 보입니다. 정우성 씨 같은 경우가 후자에 해당하는 케이스라고 저는 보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고추가 달렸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닥치고 있어야 한다고 봐. 관객들 환호성, 여자 관객들이 많더라고요. 진심이야. 이건 여자들 문제라고. 선택의 자유는 그들의 명백한 권리야. 내가 믿는 건 여자들은 스스로 선택할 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다른 사람과 논의할 의무도 없어. 그러니까 또 여자들이 환호성을 지릅니다. 의사를 제외하면 말이야, 어떻게 수술을 할 건지 논의해야 할 테니 남자들아, 그게 공평한 거야. 그리고 여성분들, 여러분도 공평하게 스스로 아이를 낳기로 결정했다면 남자한테 양육비를 바라지 마세요. 그게 공평한 거라고요. 네가 이 녀석을 죽일 권리가 있다면, 여기서 네가라는 거는 이제 여자를 말하는 거고요. 여자가 만약에 이제 아이를 낙태할 때 그런 권리가 있다면 우린 적어도 버릴 권리는 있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우리 같은 경우는 남자를 지칭하는 겁니다. 내 돈, 내 선택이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내 몸, 내 선택, 낙태를 찬성하는 사람들의 구호를 패러디한 거예요. 저는 이분 말씀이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댓글 중에 정말 마음에 들었던 댓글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백 퍼센트의 선택권을 원한다면 책임도 백 퍼센트를 져야 한다고 본다. 많은 분들의 동의를 받았네요. 그리고 이거를 올리신 분은 이런 주장을 하십니다. 낙태 합법국가, 즉 한국 말하는 겁니다. 낳는 건 여자가 결정하면 최소한 남자에게는 결혼을 안 할 선택권이라도 있어야 하지 않느냐. 옳은 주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국의 여성계 같은 경우는 임신과 출산은 여성의 권리이다. 여성의 몸은 여성의 것이기 때문에 낙태죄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여자들의 경우에는 낙태죄 폐지에 대해서 찬성을 훨씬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것처럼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는 임산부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한다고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어요.
그러면 정우성 씨 사건으로 한번 대입을 해보시죠. 요초 반응을 보면 결혼해서 책임져라. 돈으로만 떼오는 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저는 이런 경우는요, 역지사지로 생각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들으시는 남자분이라고 한다면 정우성 씨라고 생각해 보세요. 치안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정우성 씨인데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 임신공격을 해가지고 결혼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돈이 많아요. 뺏길 게 많아. 여러분이라면 결혼하겠습니까? 아마 결혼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아들이나 당신의 남동생이 돈이 많고 잘생겼어요. 그런데 결혼할 생각도 없는데 갑자기 여자가 임신공격을 해서 결혼을 요구한다면 여러분은 찬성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아들, 당신의 남동생이 그런 요구를 하면 여자가 찬성 안 하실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 같은 경우는 개거품을 보면서 결혼에 반대할 것 같습니다. 본인들 일이 아니니까 이렇게 반응이 나오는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한 기사의 제목인데요. 문가비의 낙태를 강요 못하듯 정우성의 결혼 강요도 못한다. 저는 이 말이 정말 공감이 갑니다. 여자가 선택할 권리가 있다면 남자에게도 선택할 권리가 있어야 진정한 평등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동안 K녀들 같은 경우는 연애 따로 결혼 따로, 결혼은 현실이야, 이런 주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K녀들의 주장을 정우성 씨한테 접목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요? 여자는 연애 따로 결혼 따로 해도 되는데 남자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일관성이 있어야죠. 본인들은 연애 따로 결혼 따로 하면서 남자들 보고는 하지 마라? 그거는 아니죠. 세상이 이렇게 된 거는요, 대한민국 K녀들 당신들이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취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불리한 경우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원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K녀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불리한 거는 죄다 없애고 남자에게 불리한 것은 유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남자들이 결혼에 대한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고 혼자 살거나 국제결혼 빠지거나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된다니까 대한민국 K녀들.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들도 임신공격 같은 거 당해가지고 원치 않는 결혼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 계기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 대한민국 K녀들도 임신공격 같은 거는 좀 하지 마라. 이거는 정말 인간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